학교는 우리 아이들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무언가를 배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쉬고 놀고 꿈을 꿉니다. 아이들에게 학교는 배움의 공간이자 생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의 주인은 바로 우리 아이들입니다. 그렇다면 학교는 아이들에게 몸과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한 공간이자 자유롭게 사고하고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돼야겠죠? 이것이 바로 학교 공간 혁신을 향한 새로운 출발점이었습니다.
어쩌면 학교가 굉장히 가기 싫고 딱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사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어, 학교를 배경으로 한 자신의 어릴 때의 추억이 다 있어요. 내가 학교의 어느 공간들, 남들이 몰랐던 나의 아지트, 그리고 나의 어떤 고민을 대신 해줬던 뭐 큰 나무들, 이런 것처럼 사실 학교 공간을 어, 나의 어떤 삶의 현장, 삶의 장소로, 어, 삶의 터전으로 다시 바라보게 한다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출발선이고요. 가장 큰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관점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사용하는 모든 사용자, 모든 주체들이죠. 즉 학생, 교사, 어, 관리자, 학부모, 모든 사람들이 주인공이 돼서 함께 학교를 자신의 삶과 삶의 터전으로 어, 다시 바꾸고자 하는 그런 한, 어, 프로젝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주어진 공간에서 생활하는 수동적인 역할보다는 내가 생활할 공간을 만들어가는 능동적인 주체자가 된다면 그 기쁨과 행복은 더 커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만든 공간에서 성장한다면 주인의식도 같이 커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목적을 갖고 시작한 사업이 바로 학교 공간 혁신 사업입니다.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는 어떻게 추진됐을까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학생들 참여니까 어, 학생들 중심으로 추진팀을 꾸려가지고 거의 매주 한 번씩 그 추진팀 회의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 의견을 좀 더 잘 수렴하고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게 할 수 있을까, 이 점을 역점을 두면서 좀 협의를 많이 하고 어, 공모도 많이 하고 또 투표 많이 했던 게 어, 좋은 점이고 그런 과정을 많이 거쳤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울산시 교육청에서 여덟 개 학교별로 학교 공간 혁신 사업 프로젝트를 추진했는데요. 학생이 진짜 주인이 되는 공간 혁신. 교사, 학생, 지역이 함께 융합된 새로운 학교 공간은 어떻게 변신했을까요? 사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결국 아이들이 가고 싶은 학교 만들기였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학교 공간 혁신 프로젝트에 참여한 학생, 교원, 학부모, 촉진자, 설계자에 대한 설문 분석 결과 만족도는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교육은 일방향이 아닌 서로가 함께 논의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들어준 사례였죠.
작년에 영역 단위로 초중고의 여덟 학교가 진행됐고요. 그리고 학교 단위는 한 군데가 어, 선발됐습니다. 그 학교는 지금 학교 단위는 음, 삼, 사 년 정도 긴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진행 중이고요. 올해 다시 이천이십 년도 프로젝트로 아홉 개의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영역 단위로. 울산, 어, 공간혁신 프로젝트 다섯 가지의 울산다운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의 어젠다를 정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건강한 생태계, 그리고 배움 문화와 배움 공간의 공진화, 그리고 행복한 동반관계, 그리고 마을과 함께하는 배움 공동체, 다섯 번째가 우리 학교 우리 울산입니다. 그래서 이 어젠다들이 매년마다 강조점이 다르게 되면서 이제 진행되고 있어요. 학교 공간 혁신 프로젝트가 공간 개선 사업하고 다른 것은, 어, 발문에 있어요. 어떤 발문에 있냐면 어떤 부분이 불편해? 어떤 부분을 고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의 너의 하루가 어떠니? 학교에서의 너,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나? 특히 어떤 공간에서 많이 같이 놀았으면 좋겠나? 그런 발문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미처 바, 아, 보지 못했던 자신의 하루나 자신의 학교에서의 장소나 이런 거 자신의 삶을 연관짓는 거죠.
사실 그동안 우리 학교는 일자형 건물의 똑같은 크기와 모양의 교실로 규격화되고 획일화된 공간이었습니다.
교육의 참된 가치를 전하는 공간이기보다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의 틀 안에서 아이들의 생각과 활동을 길들이기 위한 공간이었고, 오랜 세월 그 공간의 중심에 우리 아이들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 학교다운, 울산다운 학교 공간 혁신 프로젝트의 시작과 함께 아이들의 눈으로 익숙한 공간을 새롭게 바라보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어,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재밌을 것 같아서 시도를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하는 말로, 우리들의 학생들의 말로 학교의 공간이 바뀔까라는 그런 의문을 가졌지만 하다 보니까 그런 의문이 사라진 것 같았어요. 차갑고 딱딱하게 느껴지던 학교가 제 의견이 반영되어서 그런지 학교에 정이 가고 애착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학교 더 변화가 필요한 곳은 없는지 더 학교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학교 공간을 바꾸는 것은 공간 자체의 변화뿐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교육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내는 작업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교육 공간 혁신이 만들어낸 새로운 변화가 보이시나요? 보통 도서관은 책을 읽는 공간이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실제로 학생들은 도서관이 책을 읽는 공간의 역할보다는 만남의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더 원했다고 합니다. 도서관보다는 북카페의 느낌이길 원했던 것이죠. 어떠세요? 훨씬 활기찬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시죠?
학부모회 구성하면서 그 프로젝트 한다 그래서 그냥 자발적으로 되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어른들 입장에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관하고 또 아이들이 생각하는 생각과 그 창의적인 뭐 이런 것들을 사실은 되게 많이 놀랐어요. 애들이 이런 생각도 하구나, 이런 생각도 하구나. 그러니까 요구사항들이 그러니까 우리들하고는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물리적인 공간 변화의 획일성을 타파하고 그 변화를 주도해가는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사가 공간 혁신을 통해 교육의 본질을 바꿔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학교 건축에 대한 인식을 그냥 인테리어나 공사의 개념으로 지금까지 생각했다면 이제는 학교 공간 혁신을 통해 아이들의 생각을 바꾸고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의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있는 공간으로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 학교라는 고민을 많이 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근데 그 미래 학교에서 학생들이 어떤 역할을 했으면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이 좀 이제 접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학교 공간이라는, 학교 공간 혁신이라는 사업 자체가 학생들에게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인식시켜 줬다라는 것에 대해서 가, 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 생각을 하고, 다른 학교에서도 사실은 어, 뭐 선생님 주도의 또는 뭐, 뭐 행정실 주도의 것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그 참여의 기회를 통해 가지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을 주게 하면 훨씬 더 어, 올바른 학교 공간 혁신의 방향이 되지 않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학생들의 주도적인 참여와 교사, 학부모들의 자유로운 의견 교환 속에 학생들의 즐거운 쉼터이자 학교 구성원의 소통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학교 공간 혁신이 획일적인 학교를 단박에 고칠 수는 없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는 찾아왔습니다. 학생들은 학교 공간 혁신을 통해서 공간 주권이 무엇인지를 배웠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여덟 개 학교가 만든 백서가 있어요. 이 백서의 마지막에 이걸 참여했던 모든 학생들의 리뷰가 있거든요. 굉장히 인상적인 것들 중에 하나는 몇 개 나열을 해본다면, 정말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말 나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좋았다. 그리고 학교에 관련된 나의 생각이 변하였다. 내 친구와 함께 성장한 기분이다. 그리고 내가 나도 다, 나와 다른 선생님에 대한, 선생님의 삶이나 선생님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도 누군가 도와준 사람이 되고 싶다. 어, 그러니까 학교 공간뿐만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성장했고요. 어, 그런, 어, 여러 가지의 굉장히 아름다운 리뷰들을 통해서 이 프로젝트가 왜 존재하고 왜 앞으로 지속 가능해야 하는가, 왜 형식이 아닌 과정이 중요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요. 어, 어쩌면 이것 나중에, 나중에 되면 이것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설계가 당연한 일이 되지 않을까.
공간 혁신 변화는 공간 변화에 머물지 않았다는 사실을 이제는 깨달으셨을 겁니다. 공간은 사람의 심리와 정서, 상호관계에 영향을 만들어갑니다. 학교 공간의 변화는 또 다른 공간의 변화를 만들고 이 변화는 우리 아이들 삶 속에서 따뜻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학교 공간 혁신을 멈추지 않고 시도하는 이유일 겁니다.
진짜 학생이 학교의 주인이 됐다라는 것을 어, 정말 느끼게 되어 좋습니다.
학교 공간 변화는 꿈의 연결다리다.
제가 잠깐이나마, 잠깐이나마 설계자가 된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았고.
공간 혁신이란 예, 어, 아이들 눈에서 다시 한번 교육을 바라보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 뭐 처음부터 끝을 봤을 때 학생들이 맨 처음에는 어리둥절하고 자신의 의견도 잘 못 내고 했어요. 이게, 이게 내도 되는가 서로 이제 쉽게 말해서 어른들 눈치를 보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에 좀 돼서는 학생들 자, 스스로도 거리낌 없이 의견도 내고 그리고 실, 또 실현도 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렇게 이 공간 자체의 변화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학생들의 또 교육적 의미도 있다는 것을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아이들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학교를 만드는 일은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입니다.